어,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유, 수현 씨 반갑습니다.
네, 오늘 칠곡까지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네, 이곳이 어떤 곳인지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집집마다 드레스룸을 맞춤 제작하는 그런 업체입니다.
네. 와, 드레스룸. 야, 그러면 이제 맞춤으로 해주시니까 딱 맞게 들어갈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와, 너무 기대가 되는데, 그러면 여기서 직접 다 맞춤으로 만드시는 건가요?
네. 그렇죠. 뭐 일 센티미터 오차도 없이 그렇게 딱 맞춤 제작이 가능한 곳입니다.
예. 아, 좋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현장으로 빨리 한번 가볼까요?
네.
가시죠, 대표님.
네.
네네. 와, 대표님!
네.
와, 규모가 어마어마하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게 혹시 그 맞춤 드레스룸 할 때 그 자재인가요?
네, 맞습니다. 여기서 이제 자재를 받아서 이쪽으로 옮겨서 재단을 해서 옆에 이제 엣지면을 가공하는 기계입니다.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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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대표님, 그러면 엣지하는 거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가시죠.
가시죠. 와. 엣지라는 게 이제 이게 보기 싫잖아요.
네, 네.
여기 있는 거랑 똑같이 맞추는 거죠, 색깔을.
그렇죠.
아, 그게.
이래 나오면은,
네. 어. 이야. 대표님, 이제 작업 끝인가요?
아니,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예? 끝이 아니에요?
네, 그렇죠.
예, 예.
여기는 이제 이 제품을 코너형 선반으로 만드는 곳입니다.
예. 예. 아, 이제 평평했던, 네모냈던 그 맞춤 드레스룸이 이제 이런 식으로 코너식으로 바뀌는 거구나.
네. 그렇죠. 네. 예, 코너로 이제 연결을 하게 되는 거죠.
아, 그러면 여기 이제 그 작업을 하는 곳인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일단은 그 자재뿐만 아니라 너무 고급스럽긴 하지만 손이 너무 많이 가니까, 와, 대단하시네요.
네. 지금 보시는 곳이 저희들이 이제 시공한 사례들입니다.
네, 대표님. 와, 지금 이제 시공한 사진들.
네.
와, 되게 종류가 많아요. 다양한 게. 예.
색상도 많고, 성질 급하신 손님이 이제 먼저 옷을 먼저 걸었습니다.
와. 예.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제일 기본형으로 들어가는 게 옷을 많이 걸 수 있는 타입.
예. 와.
그러니까 요렇게 이제 창을 이제 답답하시다는 분, 창문을 살린 타입.
네네. 아, 고를 수 있어서 좀 좋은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드레스룸을 고를 수 있으니까, 뭐 예를 들면 창문을 또 약간 가리는 싫으신 분들도 있으니까, 아까 같은 경우는 너무 잘 돼 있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그 요즘에 좀 약간 젊은 세대들이 좀 원하는 드레스룸 같은 게 좀 있을까요?
네. 무난하게 거울장이 들어가고 아일랜드장, 서랍장.
아, 아, 예.
요, 요 타입이 이제 많이 원하시는 타입이죠.
아, 젊은 신혼부부들이 선택하는 거고, 그리고 혹시 약간 중년 세대의 느낌적인 그 느낌이 좀 있을까요?
네. 중년 세대들은 보통 이래 보시면은 이제 그냥 옷을 많이 걸 수 있게끔 이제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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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것도 괜찮다.
여기 보시면 이제 지붕이 안 맞아도 저희들이 제작을 다 가능합니다.
예. 와, 그래요?
네, 전원주택 같은 경우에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이 안 맞거든요.
이야.
요렇게 층층이 다.
이게 진짜 딱 보면 맞춤 제작의 장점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와, 자재 같은 경우도 굉장히 고급스러우니까 또.
어, 저희들 자재는 전부 다 친환경 이제로 등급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친환경이요?
네, 원래는 이원으로 작업을 했었어요. 이원 등급으로.
아, 그래요?
근데 요즘 소비자분들이 등급을 먼저 찾아요.
아, 네. 아, 네네.
이제로 등급이냐. 그래서 이제로 등급으로 저희들이 다시 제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아니, 자재도 굉장히 고가의 자재를 쓰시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작업을 또 하다 보면 비용이 좀 많이 발생할 것 같은데 또 그렇지는 않나요?
대량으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그래 일반적인 생각보다는 적게 들어요.
네네. 어, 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격은 예전 가격하고 업그레이드된 제품을 똑같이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혹시 그러면 지금 시공하는 그 집 같은 데 좀 있을까요?
네. 금방 이제 시공이 마쳤다고 연락이 들어왔거든요.
네. 아, 그래요? 얼른 가보시죠.
네.
가시죠. 야, 집이 어마어마한데 이 드레스룸 어디에 있을까요?
그렇죠. 네. 요번에는 드레스룸이기보다도 이제 팬트리 작업을 같이 하였습니다.
예. <gasps> 이야, 어우, 너무 이쁘다.
색깔 맞춤으로 해서 화이트에 화이트로. 네. 그렇죠.
아니, 대표님 지금 보니까 창문을 또 가리지가 않아서 화사한 빛이 또 들어오니까 더 느낌이 더 사는 것 같아요.
네. 채...
아, 디자인뿐만 아니라 그리고 수납 공간도 굉장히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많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렇죠. 저희들이 이렇게 맞춤 제작을 하다 보니까 소비자분들께서 직접 이제 실측을 해주셔서 저희한테 주시면은 공사 기간이 짧아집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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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빠르게 할 수 있겠네요.
네.
근데 실직하는 게 굉장히 또 어려울 수도 있잖아요. 혹시 어떻게.
어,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 오늘 히트맨 시청자 여러분들 아주 오늘, 네?
설치를 원하시는 시점에서부터 벽까지
네. 네.
천정 높이를 재실 때는 몰딩 높이보다는 위에, 제일 위에 있는 천정 높이까지 재주시는 게 제일 정확하게 맞춤 제작이 가능하겠습니다.
사실 대표님, 지금 실직을 하다가 실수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럴 때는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길이는 저희들이 현장에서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아, 수정을요?
직접. 네.
아.
그리고 또 장, 장점은 이제 이사하실 때 재설치가 가능하시다는 거.
예. 크, 이게 진짜 히트네요.
네, 맞습니다. 수영 씨, 오늘 이 저희 제작 현장과 설치 현장을 와보셨는데 뭐 어떠셨습니까?
네. 네. 아니, 일단은 그 맞춤 드레스 이런 거는 저는 생각을 못 해봤었거든요.
네.
뭐 집안의 분위기도 확 바꿀 수 있는 이게 맞춤 드레스다 보니까 저 또한 이제 신혼집에다가 꼭 설치를 하고 싶어요. 앞으로 계획에 대해서 좀 궁금합니다.
네. 착한 가격, 저렴한 가격에 많이 조금 더 널리 알리고 싶은 게 저희 목적입니다.
네네. 네. 네네. 네. 아, 감사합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나만의 드레스룸을 만들 수 있다. 히트하기 완료!
완료!